네, 알테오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해결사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알테오젠 함께 알아볼 건데요. 차트를 보시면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는데 오늘 장중 2%가량 좀 빠졌죠. 저는 알테오젠 더 크게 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매수를 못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추매하고 싶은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오늘 영상에서 매수 시점부터 어떤 방식으로 물량들 홀딩해 가야 하는지 중요한 포인트들 말씀드리면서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댓글에다가 상승 가자 한번 외쳐보고 시작해 볼까요? 자, 차트에 보시면은 제가 분홍색 선을 그려놓은 게 보이실 텐데요. 이 선의 의미는 최근까지 돌파하지 못했던 저항선입니다. 52만 9천원대 이 저항선을 강하게 이번에 돌파해주면서 굳히기를 들어갔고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진 가격이기 때문에 이제는 54만 9천원대 이 가격이 세력들의 평균 매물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매매를 해야 할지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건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수익 꼭 만들어 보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 후반부에 핵심 포인트 매매 전략과 우리의 목표가가 어디인가 제가 다 짚어드리니까요. 제 정보 싹 다 챙겨서 행복한 주식 하시길 바라겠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상승이 연속적으로 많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상승한다고 해서 지금 시점에서 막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분봉으로 타점을 잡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60분봉으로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요. 하락에서 상승을 만들어준 거래량이 크게 터진 캔들이 보이실 텐데요. 이날 세력은 하루 종일 매집만 했기 때문에 이 장대양봉의 중심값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물대인 저항선을 돌파를 해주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이제는 저항선이 아닌 지지선으로 주가가 잠시 눌려주는 모습이 나와줄 텐데요. 보시다시피 지지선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공략해야 하는 타점은 53만 9천원대입니다. 최대한 이 가격 근처까지 오면은 반드시 매수를 해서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다시 일봉으로 와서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 최근 세력들의 많은 거래량에 매집이 들어왔죠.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주가가 살짝 눌러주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집이 이렇게 크게 들어왔던 거래량만큼 동일하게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크기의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도 거래량이 터지기 전까지는 겁먹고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주가를 잠시 조정해 줄 때 우리는 오히려 매수를 해서 기회를 잡아가야 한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우선 저희의 목표는 항상 최대한 안전하게 매수를 하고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해야지 실질적인 수익을 담을 수가 있겠죠. 우선 매수 진입만 잘해도 매도는 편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는 사람이고, 세력들이 매집과 매도라는 시점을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면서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차트 신경 안 쓰고 본업만 집중해도 손해 없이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매매 타점 문자를 받으면서 편안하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랑 이번에 함께 타점들 잡아가면서 매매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신 뒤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4494-5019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알테오젠 매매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왜 이렇게 타점들을 잡아드리냐, 저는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내년까지 50만 구독자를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저는 그 목표에 다가갈 수 있어서 좋고, 구독자분들은 저와 함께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좋고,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관계가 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청하시는 주주님들도 이번에 저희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신다면은 구독자분들처럼 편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구독자 되는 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구독 버튼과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터치해 주시고, 상단에 제 연락처 010-4494-5019 여기 이제 구독자가 되셨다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하고 매매 타점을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앞으로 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매매 타점을 잡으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드리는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확인을 해봐야 저에 대한 신뢰가 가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진행한 매매를 통해서 김프로는 어떻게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지 저만의 타점 기법 설명을 한번 드리고 나서 중요한 매매 전략과 목표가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계속 집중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사람들 이 종목 보시면은 올해 6월달부터 정말 현재까지 어마어마한 단기 폭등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저는 실제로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번 7월달 이 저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수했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저희가 단기적으로 보시더라도 90%에 가까운 수익률을 지금 함께 달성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거를 말로만 저점에서 사가지고 고점에 팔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해버리면은 누구나 다 말은 할 수가 있고 아무래도 신뢰가 안 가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매수 타점뿐만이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 저는 실제로 유튜브, 즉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남아있는데요. 자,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렸던 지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이때 영상에서도 구독자분들께 분명히 문자로 오전장에 시초가 단타 종목 말씀드리면서 제가 좋은 사람들 물량 잡아가셔야 한다고 분명히 대응 문자 보내드렸을 거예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확하게 7월 31일 7월 말에 실제로 유튜브에 올라간 영상이고, 제가 시초가 갭 상승을 준비하는 모습에서 우리가 1550원 이하 가격에서 공략해봅시다라고 제가 오전장에 보낸 문자가 지금 영상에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실제 차트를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그대로죠. 지금 물량들을 잡아갔던 거래량이 터진 세력들의 평단가를 다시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 등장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돌파가 만들어진 시점에서 시초가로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저희가 지금 단계에서 중간중간에 팔았다고 해도 최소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50에서 많게는 70%가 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매수만 제대로 잡더라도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 결국에 지금 물량들 잡았을 때 터졌던 거래량의 사이즈 보시죠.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물량들을 매집했고, 지금은 이제 물량들을 매도하는 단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 거래량이 이제 쏟아져 나오는 포인트, 지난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맞춰가지고 천천히 물량들을 줄여나가시면서 이제는 저희가 수익 구간을 가져가는 포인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실제로 제가 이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정확하게 7월 달에 영상 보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구독 문자 보내주셨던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던 문자 전송 내역 제가 여러분들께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정확한 타점들 잡아가지고 단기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즉 저희가 쉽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도록 정확한 매수 타점이랑 가격까지 정확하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해결사라고 저장해 주시고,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같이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는 제가 단기로 잡아갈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 저희가 쉽게 수익 낼 수 있게 제가 매일같이 좀 챙겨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일단은 저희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리는 단기 급등 종목들은 시초가 매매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를 못할 가능성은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매수가 좀 힘들다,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장 전에 미리 여러분들께 타점들 잡아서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는 일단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주가가 올라가는 포인트 맞춰가지고 매도 대응 문자는 제가 좀 더 여유롭게 매도를 할 수 있게 한 번 더 잡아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른 채널에서는 단기 급등한 자리에서 그냥 따라잡아라 뭐 이런 식으로 매수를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확실하게 누구나 공략하실 수 있는 시초가 단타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상대적으로 쉽게 따라오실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 건데, 또 한번 보시면은 SG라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7월 9일 수요일에 시초가 갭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물대 돌파 시에 물량을 잡아가는 이런 시초가 종목들을 좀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세히 보시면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매집했던 세력들의 평단가가 만들어졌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저희가 물량을 잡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 포인트에서 물량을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단기간에 마찬가지로 또 수익 구간이 최소 400% 이상이 2주일도 안 돼서 발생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유튜브에 실제로 올라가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떠한 조작이 뭐 사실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리 이런 식으로 시초가 공략할 수 있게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하고 매도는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지금 혼자서 고민하실 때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물량을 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에서만 매수를 들어가시면은 쉽게 수익으로 다시 연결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매수부터 제대로 들어가야지만 나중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도 매도를 정말 쉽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일단 매수를 들어갈 때 물리고 시작하면은 매도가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시초가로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제가 매수가 전부 다 지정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마찬가지로 동일한 양식으로 한 번 더 타점들이 나왔을 때 어떤 가격에서 물량을 잡아가야 할지, 목표 수익률을 얼마나 가져갈지 상세하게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저장 한 번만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이렇게 대응 문자 보내드린다고 이미 구독자분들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특히나 구독 문자 보내지 않으시고 댓글로 보내달라 하셔도 제가 보내드릴 수 없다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와의 좀 약속이다 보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구독 한 번만 꼭 눌러주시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문자까지 함께 챙겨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은 많은 수익을 얻어가셔서 좋고, 저는 유명해질 수 있어서 좋고, 서로가 상부상조하고 윈윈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앞으로 제 영상 좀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라고 다시 한번 구독 말씀드리고, 이왕이면은 제 영상에 좋아요까지 함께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마무리 분석까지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알테오젠은 호재가 많이 나오고 있죠. 우선 11월 20일자 기사부터 확인을 해보시면은 유럽연합이 마침내 알테오젠의 파트너인 MSD 기업의 키트루다 피하주사 제형을 공식 승인을 했습니다. 이 제형의 전환 핵심 기술이 바로 알테오젠의 ALT-B4라는 점에서 시장은 다시 한번 알테오젠의 플랫폼 가치를 재확인하게 됐습니다. 미국에 이어 유럽까지 상업화 국면에 들어가면서 글로벌 매출 기반은 더욱 넓어졌고, ALT-B4 기술이 전 세계 의약품 시장으로 본격 확산되는 신호탄이 울린 셈이죠. 정맥주사 대비 획기적으로 짧아진 투약과 편리성은 의료진과 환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대안이 될 텐데요. 이미 MSD와 체결된 라이선스 계약에는 추가 milestone과 로열티 조항이 반영이 돼 있어서 이번 유럽 승인 역시 알테오젠의 직접적인 수익 증가로 연결될 가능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ALT-B4는 미국, 유럽 양축을 확보하며 글로벌 스탠더드로 자리 잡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조정 나와주는 모습 보인다고 겁먹고 매도라는 게 아니고 상승 이어가기 전 추가 매수 타이밍이 다시 한번 올 텐데, 개미들을 털어내주면서 주가를 조정해주는 거기 때문에 겁먹지 말고 우리는 그 기회를 잡아가야 하는 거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53만 9천원대 근처에서 물량들 다시 한번 챙겨갈 거고, 이번 상승 흐름 못해도 이번 연도까지는 우상향 흐름 나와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이라는 게 위로 올라가면은 당연히 아래로도 내려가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 변동에 따라서 절반 매도하고 추가 매수하는 타점들을 공략을 해나가면서 우리는 80만원까지 물량들 챙겨가면서 상승으로 가는 수익 쓸어 담아 볼 건데요. 그래서 제가 수익 낼 수 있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어려운 부분들 제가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셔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좋은 자리일 때 알려드려 볼 테니까요. 어려움 없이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해결사 김프로였습니다.